안녕하세요. 더마 리니지 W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크로스보우 크로스보우 무료로 얻는 퀘스트, 지역 퀘스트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일이 퀘스트를 주는데요. 원래는 카일이 카일이 퀘스트를 주지 않습니다. 왜냐? 일단 요정의 숲 삼십오 레벨 되면 요정의 숲 quest가 main quest가 뜹니다. main quest를 다 clear하고 난 다음에 이제 지역 quest가 뜨는데요. 지역 quest를 완료를 또 다 하면 이제 카일이 quest를 줍니다. 일단 main quest 레벨 삼십오 되면 quest가 뜹니다. main quest 그걸 다 완료하시고, 그 다음 지역 퀘스트 중에서 이제 요정의 숲 지역 quest가 있겠죠. 거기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. 그것을 다 clear 하시면 이제 카일이 이렇게 미스릴 원석 수집 quest를 줍니다. 이제 이것을 다 완료하면 이제 crossbow를 얻는 것입니다. 카일에게 순도 낮은 미스릴 원석 첫 번째 퀘스트 오십 개를 완료하고요. 두 번째 퀘스트 이제 순도 낮은 미스릴 원석 백 개를 완료했습니다. 이것은 요정의 숲 던전 일 층에서 quest를 할 수 있고요. 일단 카일에게 무기를 전달하겠습니다. 이렇게 전달하면 crossbow를 획득하게 됩니다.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이상 더마였고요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